안녕하세요, 황소와흑소입니다. 저는 지금 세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펠리세이드 엔진룸 물유입 사건이 있잖아요. 저는 별로 그렇게 심하게 바라보는 시선은 아닌데 문득 저도 생각이 났어요. 어, 내가 지금까지 차를 열 대를 넘게 바꿨는데 그 물이 들어가서 뭐 차가 고장날 것 같다라는 생각 자체를 해본 적도 없고 물이 들어가는 걸 확인을 해본 적도 없고요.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닦기만 했지. 근데 삼 시리즈, 이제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과연 이 물이 어느 정도까지 들어갈지 갑자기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로 물 뿌리러 가고 있습니다. 자, 세차장으로 이동! 뿅! 자, 저는 지금 세차장에 와 있습니다. 이제 차에다 물을 먼저 뿌려볼 거고요. 본네트를 먼저 열어서 현재 상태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본네트를 열겠습니다. 자, 제가 세차를 실내를 최근에 본네트 쪽은 한 적이 없는데, 아, 약간 누렇게 먼지가 껴있죠? 대략 이 정도입니다. 다시 이제 닫고 세차를 해볼게요. 지금 보면은 여기 정도는 이렇게 실링 같은 게 있고요. 이 위쪽으로는 실링은 따로 없어요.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자, 일단 온 김에 전체적으로 물이나 한번 뿌려주고, 자, 물은 지금 가볍게 뿌렸고, 이제 남은 시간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를 이쪽만 쏴볼게요. 집중 공략합니다. 자, 사이로만 집중 공략. 사실 이 앞에 쪽은 고무 실링이 있었기 때문에 잘 막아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사이드나 이 안쪽은 좀 덜하지 않을까요? 집중적으로. 이 정도면은 야매로 뿌린 건 아니죠, 확실하게. 아, 제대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뿌려서 만약에 물이 많으면은 걱정을 해야 되냐? 저는 걱정 안 할 것 같아요. 제조사가 알아서 잘 만들었겠죠.
그냥 궁금했어요. 아, 저게 왜 이슈가 되지? 물 들어가는 게? 그냥 그런 생각? 실내로 이슈, 그 물유입이 되거나 아니면 전장 쪽에 진짜로 고장날 정도 물유입이 되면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아, 옆쪽에 그냥 세차하다가 물 좀 튀긴 거 가지고 이슈가 된다? 저는 이해가 잘 안 가서. 그리고 어차피 비 오고 하면은 다 들어오고, 물유입이 좀 많이 되면 사실 이제 그 악천후 때 차가 좀 더 많이 더러워질 수는 있겠죠, 엔진 쪽에. 자, 이제 끝났습니다. 자, 끝나자마자 바로 엔진룸을 열어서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죠. 자, 열어보겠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 들어갔을까? 이거! 우와! 자, 이게 비엠더블유에 지금 물이 들어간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실링이 있긴 해, 있기 때문에 안쪽은 좀 덜 들어가긴 하지만 비엠더블유도 똑같이 이 안쪽까지 물은 다 튀겨요. 이게 영상보다 실제가 조금 더, 아주 조금 더 많아 보이는 느낌이고, 이 앞쪽은 고무 실링 때문에 아예 안 들어갔죠. 아, 그림자가 하필이면 이쪽으로 져가지고, 그리고 여기 워셔액 쪽에, 등속 조인트 쪽에, 자, 이쪽도 물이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보면은. 야, 이게 영상보다 조금 더 있다고 느껴지는데, 사실 이쪽은 이미 여기 고무 몰딩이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 자체는 크게 상관은 없고요. 근데 이 안쪽 본네트 위쪽을 보면은 위쪽은 뭐 거의 다 젖었어요. 이 앞쪽은 고무 몰딩 있고, 이 사이드 쪽은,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엔진 쪽은 아예 들어가는 건 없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비엠더블유도 사실 물 유입이 아예 안 되진 않아요. 근데 뭐 타는데 큰 걱정 있나요? 차가 좀 더 더러워질 것 같다? 라는 정도? 이거는 고압수로 일부러 이렇게 안쪽까지 많이 쌌던 거고, 평소에는 이 정도까지 물이 절대 안 들어갈 거예요. 비가 올 때는. 이건 진짜 일부러 많이 쌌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들어간 겁니다. 자, 이제 실내로 가서 마무리를 하죠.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비엠더블유도 이제 일부러 이렇게 안쪽으로 많이 쌌잖아요. 물 유입은 상당히 많이 되는 수준이죠. 제가 볼 땐 펠리세이드보다 훨씬 많이 되는 것 같은데요. 근데 저는 이제 차주 입장에서 개인적으로 물이 많이 들어갔다고 크게 걱정을 안 하거든요. 지금까지 차 타면서 물 들어가서 뭐 이상한 일이 생길 거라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있었던 적도 없고요. 물이 안 들어가면 당연히 좋죠. 제가 그 유튜브 영상에서 좀 찾아보다 보니까 그 지포 렉스턴은 물 유입이 거의 어, 아예 없는 수준이더라고요. 고무 몰딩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포 렉스턴보다 더 비싼데도 물 유입이 더 많이 되죠. 어, 제조사에서 이런 거 자체를 좀 더 신경 써서 고무 몰딩 얼마 안 하니까 껴주면 좋겠지만 차를 운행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다. 요 정도가 이제 저의 그냥 생각입니다. 실제로도 지금 별 이상 없고요. 그리고 엔진열 때문에 엔진 부위 쪽은 엄청 빠르게 마릅니다. 결론은 비엠더블유도 물유입이 된다. 타는데 지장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빠이빠이. 황소학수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